그립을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잘 보세요. 이 달나라 골프는 재밌는 게 뭐냐면 이 그립을 잘 잡으면은 골프가 쉬워요. 오늘도 칠십 개 치는 분이 왔는데 그립이 이러, 이렇게 잡습니다. 이렇게 손을 보시면 이렇게. 이거는 큰일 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잘 알게 이 손가락을 권총 잡는 것처럼 잡으라고 이렇게 하잖아요. 이거는 잘 보세요. 이거 힘들어간 거예요. 이렇게 해야 돼요. 손에서 힘이 있으면 어떤 현상이 있냐면 잘 들으세요. 여기 해가지고 이게 넘어갈 때 이게, 이게 막아주는 거예요. 이게 억물린 거라고요. 거기서 보시면은 채가 이렇게 가면은 이게 이렇게 떨어집니다. 뒤로 무거워서. 채는 일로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잘 아셔야 돼. 그러면 여기서 이거 막아주느라고 이걸 하고 여기에 그냥 이렇게 잡으면 여기에 놀겠죠, 안에서. 그래서 탑에 갔을 때, 탑에 갔을 때 넘어지지 말고 놀지 말라고 이렇게 받쳐주는 거예요, 이 역할이. 근데 이걸 모르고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잘 받칠지 모르지만 힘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자연스럽게 떨어지질 않고 사람 몸이라는 걸 잘 아셔야 돼요. 손에, 어떤 손에 어디에 힘이 있으면은 이 자체가 다른 거는 모르고 보상을 하려고 해요. 그러면 그립은 어떻게 됐냐? 여기서 잘 보세요. 여기서 왼손 그립을 이렇게 잡으면 절대로 붙였다고 생각을 해야지, 잡았다고 그러면 힘들어 하겠죠. 그쵸? 이걸 붙였다고 해야 돼요. 그래서 왼손 그립에 가장 실수하는 부분이 여기가 잘 보여요? 잘 보이나 봐요.
네네.
네, 여기가, 여기가 항상 떠 있어야 돼요. 근데 여기가 이렇게 붙어버리면은 보세요. 여기가 붙어버리면 이 손이 이게 꺾여가지고 이런 골프 그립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치는 거예요. 그쵸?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치는데 왼손 그립이 이렇게 붙어 있다. 그러면 자, 골프는 스냅이잖아요. 그쵸? 이렇게 때리는 게 아니라 스냅이에요. 그러면 한 손으로 때리는 게 아니죠. 양손으로 때리는데 왼손 스냅은 없죠. 이렇게, 이렇게 붙어 있으면 오른손 스냅인데 왼손 스냅은 없으니까 어떻게 돼? 왼쪽 그립을 잘못 잡았을 때 무조건 당기는 거예요. 왜 내가 당기는지를 모르죠. 그게 뭐냐면 이게 떠 있어가지고 부드러우면 이렇게 떨어지겠죠. 헐겁게. 그런데 왼손이 이렇게 붙어 있다. 그러면 오른손을 아무리 편하게 잡았어도 이건 꺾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왼손 그립, 오른손 그립 이게 디테일하게 해줄 부분이 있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 그립에 대해서 중요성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면 왼손 그립은 어떻게 해? 살짝 이렇게 해가지고 붙였다 했는데 가장 좋은 게 이거란 말이에요. 자꾸만 제가 이거 강조를 하잖아요. 이 달나라 골프를 잘 보세요. 이렇게 잡을 때는 이렇게 잡는 법은 없어요. 그쵸? 손목에 힘을 주고 잡는 게 아니라 땅에다 놓고 그립을 잡을 때 헤드를 맞추고 이런 걸 하지 말고 가볍게 그냥 이렇게 잡거든요. 손목에 힘을 안 주고. 예, 헤드는 나중에 만, 헤드는 나중에 이렇게 잡았으면은 잘 보이죠? 잡았으면 이렇게 오른손으로 이렇게 헤드 맞추면 돼요. 여기서 만약 왼손으로 이렇게 헤드 맞추면 그립 잡고선 헤드 고친다고 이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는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왼손 그립에 힘이 없으려면은 바닥에 놓고 잡든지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잡으면 뭐예요? 다시 일로 들어옵니다. 어디를 살려고 손이. 그러면 이거 또 꺾인 거야. 잘 들으세요. 아마추어는 아마추어답게 하는데 선수들은 이렇게 잡는데 왜 나는, 제가 얘기하잖아요. 너는 아마추어잖아. 아마추어는 아마추어 잡게 되는. 왜 나는 이렇게 잡으면 안 돼? 안 되죠. 이거 꺾였어요, 아마추어는. 그러면 또 똑같이 또 엎어치는 현상을 또 갖는 거야. 왜, 뭐, 왜 샷이 안 되는지를 몰라요. 모릅니다, 절대로. 네. 저도 만약 그런 분이 있으면은 그립을 잘 안 봐줘요. 안 보이죠? 샷, 샷을 보게 돼 있어. 잠깐만. 그러면 자, 여기서 이렇게 잡았다. 그러면 바지주름 사이 안쪽에 그립 끝이 붙어가지고는 살짝 당겨가지고 이것도 이렇게 당기면 long thumb, short thumb, 하여튼 티비가 몇 죽여요. Long thumb, short thumb 하니까 또 엄지만 이렇게 당깁니다. 그래가지고 여기가 떠가지고 떠야 되는데 엄지만 뜨니까 또 어떻게 돼요? 결국은 엄지만 힘을 줬으니까 또 어떻게 돼요? 이제 이게 코킹이 안 되는 거야. 이 골프를 잘 아셔야 돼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툭 잡아 당기면 자연스럽게 당기면 이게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게 너클이라고 그러는데 남자들은 정권이라고 그러죠. 이게 살짝 보이는 거예요. 이게 보이는 게 이게 훅입니다. 제가 가르쳐주는 게 훅 그립이 아니에요. 제가 가르쳐주는 그립은 뭐냐면은 지구상에서 가장 손목을 가장 부드럽게 잘 쓰는 사람이 주방장이에요. 어머니들하고. 그래서 칼 잡는 처럼 잡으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생각을 제가 항상 생각을 해. 생각을 어떻게 해요? 잡았다 그러면 힘 들어가니까 붙였다. 붙였다고 이렇게. 지금 초보분이 와서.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생각이 좀 얕죠. 끝에 잡아서 멀리 보내려고, 멀리 똑바로 보내니까 로망이니까. 이 끝에 잡으면 죄송하지만 뒷땅 쳤을 때 이 손목이 나갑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그 다음에는 저는 잘 모르겠는데 요걸 두 개 정도 남기면은 제일 좋아요. 손가락으로. 왜냐면 여기에 무게가 있죠. 헤드가. 무게가 때렸을 때 이게 같이 쳐주기 때문에 반작용이 돼가지고 거리가 더 나간대요. 저는 모르겠어요. 그 원리는. 이게 지렛대 원리라고 그러네요. 그래서 이걸 두 개를 남기면은 저는 손목이 다칠까봐 그런지 알았더니 나중에 배웠어요. 아니, 사, 사실상 헤드가 나갈 때 여기서 치는 느낌이 들어요. 제가 볼 때. 그래서 왼손 그립은 가장 좋은 게 칼 잡는 것처럼 모르겠으면은 자기가 왼손 그립 모르겠으면 그냥 이렇게 집어보라는 거죠. 그래서 왼손 그립이 가장 중요한 게 여기서 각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왼손 그립에서 가장 중요해요. 음, 왼손 그립에서. 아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달나라 골프에 이상한 게 있으면은 삼성동 백육십구 번지 박세리 트루골프에 오셔서 월수금, 예, 이거는 열 시까지 있어요. 근데 화목토는 네 시까지 있어요, 제가. 그러니까 언제든지 오세요. 그러면 레슨비 안 받아요. 연습장 비만 끊으면 제가 항상, 항상 달나라 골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아셨죠?
네.
끊으세요.
네.